주도적인 삶, 관계에 치이지 않는 심리 한 스푼 시작합니다. 이 그림은 한 만화가가 풍자한 2010년대 초 마이크로소프트의 사내 문화입니다. 당시 애플과 구글에 밀려 경쟁력을 잃어가던 마이크로소프트는 내부적으로도 극심한 경쟁과 비판이 난무했습니다. 사내 팀들 간 협력이 아닌 견제가 당연시되었고 직원들은 서로를 발전시키기보다는 평가하고 비교하는 데 익숙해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마이크로소프트가 다시 세계 정상의 자리를 되찾을 수 있었는데요. 변화의 중심에는 3대 CEO 사티아 나델라가 있었습니다. CEO로 임명된 그는 조직의 핵심 문제를 파악하기 위해 직원들의 이야기를 경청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죠. 직원들은 단순한 경쟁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 윈도우가 누구나 컴퓨터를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왔던 것처럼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일을 하고 싶어 한다는 사실을요. 이에 사티아 나델라는 경쟁과 비판이 아닌 공동의 목표와 서로를 지지하는 문화를 만드는 데 집중했습니다. 비판과 평가 문화는 사라졌습니다. 그 결과 마이크로소프트는 전혀 다른 기업으로 탈바꿈했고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기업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무엇을 시사할까요? 자, 우리는 성공적인 인간관계를 통해서만 주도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윌리엄 글래서 박사는 그의 저서에서 오래 지속되는 좋은 관계의 세 가지 특징을 이야기합니다. 첫째, 공동의 목표 또는 관심사가 있다. 둘째, 상대방을 존중하고 신뢰한다. 셋째, 서로를 비판하지 않는다. 많은 사람들이 인간관계의 첫 번째와 두 번째 요소가 중요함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공동의 관심사와 존중은 중요하죠. 하지만 건설적인 비판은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글래서 박사는 이렇게 강조합니다. 사람들은 서로 비판하지 않는 것이 제일 원칙임을 모른다. 좋은 관계를 오래 유지하는 요소 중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 비판하지 않는 것이다. 사실 우리는 상대를 돕고 싶어서 조언하거나 충고하지만 상대는 그 의도를 이해하기보다는 불쾌함을 느낍니다. 왜 그럴까요? 이에 대해서도 글래서 박사는 말합니다. 비판을 들을 준비가 된 사람은 아무도 없다. 비판은 내가 너보다 우월하다는 신호로 해석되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자신과 동등하거나 자신보다 아래라고 여기는 사람의 비판을 거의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반대로 내가 인정하는 사람, 예를 들어 존경하는 스승이나 멘토로부터의 조언은 더 쉽게 수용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가족, 친구, 연인 사이에서 건설적인 비판이라는 것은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이 비판을 멈춘다고 해서 그들이 잘못된 길로 빠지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분이 비판을 멈추고 유일하게 지지해주는 사람이 되었을 때 그들은 더 올바른 방향으로 성장해 갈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관계를 더 건강하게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우리가 배운 것을 되새겨 봅시다. 모든 행동은 우리의 욕구와 바람, 그리고 좋은 세계 속 사진에 따라 만들어집니다. 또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는가도 행동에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행동이 과연 효과적이었는지 평가하고 변화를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자, 배운 것을 적용해 봅시다. 첫째, 내가 했던 행동이 관계에 도움이 되는지 평가해 봅니다. 내가 했던 비판적인 말이 그 사람과의 관계에 도움이 되었었나? 또 그 말을 하면서 나 자신이 원하는 바를 이루는 데에도 도움이 되었나? 자, 도움이 되지 않았거나 상당 부분 효율적이지 않았다고 평가되면 두 번째로 넘어갑니다. 두 번째, 그때 했던 그 행동 말고 더 나은 행동을 찾습니다. 내가 지금 당장 할 수 있으면서 나 스스로에게 솔직하게 부담 없이 반복할 수 있는 행동을 찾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행동도 지금 바로 할 수 없는 것이라면 실천 불가능한 계획일 뿐입니다. 지각을 넓히고 스스로에게 솔직하게 새로운 행동을 찾아야 합니다. 세 번째, 작고 사소해서 그 전에 했던 행동보다 뭐 그리 대단한 변화가 아니라고 느껴질지라도 새로운 행동을 지금 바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관계 속에서 이 세 가지 절차를 반복하며 점점 관계를 연결하고 돌보는 행동을 키워나갑니다. 선택이론은 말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더 나은 행동을 선택할 능력이 이미 있는 사람들이다. 그러므로 과정 중심으로 지금 내가 당장 할 수 있는 작은 변화를 반복할 때 어느새 큰 변화가 이루어졌음을 알게 될 것이라고요. 갈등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변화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자, 끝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무인도에서 홀로 살아간다면 100% 주도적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원하는 건 독단적으로 혼자 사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사람들 사이에서 주도적으로 살아가길 원하죠. 즉, 내 행동이 나를 충족시키면서도 다른 사람에게 방해가 되거나 방해받지 않길 바라는 것 아닐까요? 선택이론은 바로 그런 삶을 사는 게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나아가 나의 행동이 우리를 충족시키는 행동이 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자, 지금까지 선택이론을 참고하여 어떻게 우리가 삶을 건강하고 주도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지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더 나은 행동을 선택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의 삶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네스였습니다.